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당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고생하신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감사 주일입니다. 우리 권사님, 장로님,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저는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시 한 편을 영상으로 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 시를 대할 때마다 매일 울어요. 부모님 생각나서. 오늘 고은아 권사님 아름다운 목소리로 시를 올려드릴 거예요. 다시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끄덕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한밤중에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우리를 길러주시고 우리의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오직 자녀밖에 생각하지 않으시는 부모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우리 장호원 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부모님 은혜 없이 우리가 있을 수 없어요. 출산의 고통을 감내하면서도 우리를 출산하셨습니다.
자식이 아프거나 잘못된 일은 없을까 늘 밤낮으로 걱정하는 분이 우리 부모님이십니다. 쓴 것은 본인이 삼키시고 단 것은 오직 자식에게 주려고 하는 그 부모님. 자식을 위해서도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자식을 위하여 염려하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 우리 부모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장호원, 우리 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부모님의 은혜를 받으면서도 그 은혜를 모른다면, 아니 사람이 아니라 짐승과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최고의 은혜는 부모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부모님께 더 많이 효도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께 더 많이 전화하시고 부모님을 더 찾아뵙고 부모님을 위하여 더 은혜를 많이 받은 것 베풀어 주는 우리 장호원 순복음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십계명 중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첫 번째 되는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듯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듯 내 부모를 공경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구약에서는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매일마다 죄를 지으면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던 부유한 사람이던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이 있는데 대속죄일에는 가난한 사람도 희생의 제사를 드려야 되고 부유한 사람도 희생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시는 짐승으로 희생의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이 완전한 양이 되어서 다시는 우리를 향하여 짐승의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예수를 믿기만 하면 과거의 죄, 미래의 죄, 현재의 죄까지 완전히 용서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귀한 권사님들과 집사님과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넉넉하게 받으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의 최대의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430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하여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 중에 10번째 재앙이 죽음의 재앙이었습니다.
애굽에서 태어난 첫사람, 그리고 애굽에서 태어난 모든 첫 짐승들은 다 죽는 재앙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애굽에서도 믿음의 사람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켜 주시기 위하여 어린 양을 잡아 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곳에는 재앙이 넘어가리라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어린 양을 잡아 어린 양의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발랐더니 죽음의 재앙이 이스라엘 집은 넘어가는 그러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 다 사는 은혜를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유월절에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월절을 지나 7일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두 번째 절기를 지키라고 했어요. 두 번째 절기가 무엇이냐? 오늘 읽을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교절을 지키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무교절을 지킵시다. 무교절은 유월절부터 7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으면서 삶을 사는 거예요. 누룩이 넣지 않는 빵은 단단해서 먹기가 불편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으라는 거예요. 430년 동안 종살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를 날마다 생각하며 7일 동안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신명기 16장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라. 오늘 16장 3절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무교병은 고난의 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했어요. 그 430년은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는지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세요. 너무나 힘들고 괴롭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닌 430년 동안 노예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괴롭습니다. 아버지 살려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고난의 빵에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노예의 삶을 산 것처럼 너희는 이제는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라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전의 고통 속에 살았던 삶을 다시 생각하면서 다시는 마귀의 노예가 되지 말자. 이제 죄짓지 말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자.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고난의 빵이 오늘 죄악된 삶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것처럼 오늘 누룩 없는 빵을 먹어가면서 다시 한번 결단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내려달라고 결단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에베소서 2장 1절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했어요. 우리는 영원히 마귀의 노예가 되어 영원히 절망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였는데 오늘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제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누룩이라는 죄를 멀리하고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12장 15절과 마가복음 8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마가복음 8장 15절에 예수님께서 누룩에 대하여 경고하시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오늘 예수님은 오늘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신약에서 누룩은 바리새인들의 외식적인 신앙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신앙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신앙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기도가 돼야 되고, 오늘 금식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하여 기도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하여 금식 기도하는데 주님은 잘못된 신앙이라는 거예요.
외식적인 신앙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신앙, 믿음이 없는 기도는 잘못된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봉사도 믿음으로 봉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보이게 한 봉사 하나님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위하여 섬기는 믿음의 권사님들 되시기를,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5장 7절과 8절 말씀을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묵은 누룩으로 하지 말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하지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는 우리 장호원 순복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날 맞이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부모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눈물의 골짜기 지나가면서도 오직 자식밖에 생각하지 않는 부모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 살아있을 때 더 효도 많이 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혜와 은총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듯 부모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부모 사랑하듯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